오늘 소개할 게임은 바로 너는 나의 별입니다. 게임 이름이 생각보다 귀엽죠? 비사이드라는 1인 개발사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게임 퀄이 솔직히 그리 좋진 않아요. 좋진 않은데 내가 이거 해보니까 내 인내심을 약간 테스트해볼 수 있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만 얘기하면 약간 욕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. 뭐랄까 약간 도전의식을 자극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봐요. 게임을 들어가면 이렇게 심플한 화면이 여러분을 반겨줄 겁니다. 딱 봐도 되게 간단하죠? 일단 얘 장르를 뭐라고 불러야 될지 고민을 좀 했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컨트롤 지향 타임 어택형 장르라고 부르겠습니다. 아, 이거 떠올리는데 한 10분 넘게 걸린 것 같아. 우선 게임이 진짜 간단해요. 이렇게 점프하고 장애물 피하면서 골인 지점에 가면 되는데 생각보다 진짜 어려워. 내가 근래 했던 게임 중에 얘보다 어려운 거 못 찾을 것 같더라고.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비유를 좀 쉽게 해서 내가 지금 롤 실버거든? 근데 플레 가는 게 더 쉬워 보이는 정도? <laughs> 영상에서는 내가 진짜 엄청 연습해가지고 좀 되게 스무스하게 하는데 이게 폰으로 하면 되게 빡세요. 못 믿겠으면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. 제 말이 현실로 다가올 거예요. 진짜 어려워요. 그리고 보통 우리가 하는 게임들은 대부분 컨트롤이 가로형이잖아요. 근데 얘는 특이하게도 세로형이야. 화면이 가로 세로인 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컨트롤 게임들이 대다수가 가로로 나오는 거는 전부 이유가 있어요. 그렇게 해야 양손으로 잡기도 편하고 버튼 누르기 쉽고 사람 손에 최적화된 모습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이 그런 대중적인 노선에서 벗어났단 말이야. 분명 의도하진 않았지만 세로형 컨트롤이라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신선하게 다가와요. 그리고 개발자 형님이 정말 이거 만든다고 엄청 노력한 게 보여. 난이도 밸런스가 조금 엉성하기는 한데 확실히 게임에 집중은 잘 됩니다. 내가 이거 처음에 추천받고 폰으로 먼저 해보는데 와, 한 스테이지 깨는데 10분 넘게 걸렸나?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컴퓨터로 깼어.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이게 숙달돼도 되게 어려운 게임인데 저 타임 어택한 사람들 보이죠? 저거 진짜 어떻게 한 건지 지금도 너무 의문이야. 저게 진짜 되나? 개발자요, 혹시 이 영상 보면 저거 진짜 가능한 건지 좀 봐줘요. 잡소리가 좀 길었죠? 근데 게임이 워낙 간단하다 보니까 막 세부적으로 팔 수 있는 부분이 많진 않아요. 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던 거는 멀티플레이 지원이랑 스토리가 있다는 점인데요. 왜냐면 이런 캐주얼 인디 게임에 멀티플레이를 지원한다는 게 솔직히 좀 보기 어렵거든. 그리고 또 내가 느낀 게 개발자분의 애정이 많이 느껴져. 되게 열심히 만들었어. 그리고 스토리도 이렇게 뭔가 무협 분위기처럼 넣어주고 소설 같아서 나는 일단 읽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만큼 신경 써주는 게 어디야. 이런 게 진짜 소소한 감동이라니까. 아, 근데 아직 게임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멀티플레이 돌려도 매칭은 안 잡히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. 보통 이럴 때 다른 사람들 실력 궁금해서 한번 해보는데 사람들이 많이 빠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영상이 올라간 지금 이 시점에도 약간씩이나마 플레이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웃긴 거는 사람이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 후반 가니까 실력이 늘기는 해요. 여러분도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영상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너는 나의 별이었습니다. 내일 또 봐요, 여러분.